자, 시작하자. 옆번호 4로 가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집행 절차가 이렇게 전개된다는 걸 이해한 다음에 또 다시 돌아와서 보자. 됐지? 집행채권, 그 자기가 이제 집행하려고 들어간 채권인데 물건을 갖고 집행한다는 건 이렇게 관념적으로 있을 수는 없다는 거지. 우리가 채권적 청구권, 금전채권 뭐 이런 거, 이전등기 청구권 뭐 이런 거 갖고 하는 거지. 물권 같은 거, 소유권 확인소송, 소유권 확인소송 받아서 이겼어. 확인됐어. 그때는 집행이란 넓은 의미의 집행은 있어. 등기부에 올릴 수 있다든지 만약 뭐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 이전등기 청구 소송은 틀리지. 소유권 자체 뭐 그거 자체는 뭐 집행한다는 개념이 있을 수 없지. 소유권 자체. 원칙적으로 뭐 등기 올리는 정도의 넓은 의미의 집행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지. 집행의 효력에 의해서는 본집행과 가집행이 있다. 가집행은 언제 한번 가르쳐줬어? 집행권원 할 때 가르쳐주고 민사소법에서 또 등장하지. 가집행. 가집행. 확정 판결이 집행권한되는 대표적인 거고, 가집행 선고부 종국 판결. 그때 얘기해줬지. 가집행 선고부 종국 판결. 1심 판결인데 원고가 이겼어. 근데 피고가 항소, 상고를 하면 확정이 안 되지. 그렇더라도 그 종국 판결 갖고 집행을 하려면 할 수 있도록 가집행이 붙는다고 했지. 그래서 1심 판결, 즉 종국 판결은 종국 판결이지만 확정 판결은 아닌 상태에서 가집행 선고가 붙는다고 그랬지. 그때 가집행 한번 얘기했어. 본집행, 가집행. 그 다음에 집행의 방법에 의한 구별. 민법에 여러분이 채권법에서 389조 강제 이행을 배워. 민법이기 때문에 집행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강제 이행이라는 표현을 쓰거나 이행의 강제라는 말을 쓰는데 이게 소송법 와서 의미가 없어져. 그래서 내가 각주의 1번 보면 민법 이건 그때 당시는 민법에서 절차법적인 이런 집행을 염두에 둔 규정을 뭐 두고는 있지만 이제 내식으로 본다면 집행법에서 이런 얘기, 민법 얘기는 다 뭐 흡수돼서 필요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민법에서 그런 말 하든 안 든 집행법에 딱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각주에 보면 뭐 굳이 있을 필요 없는 조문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하여튼 민법에서는 집행이란 말을 안 쓰면서 강제 이행 또는 이행의 강제라는 조문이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하여튼 집행의 방법에는 직접 강제가 있고 물건 인도라든지 뭐 금전채권은 물론이고 물건 인도까지는 직접 강제할 수 있지. 근데 여러분도 생각해 볼 때 대체 집행이나 간접 강제로밖에 할 수밖에 없는 게 있단 말이지. 우리가 주는 채무는 주는 것을 이렇게 주게 만드는 직접 강제를 할 수 있지만 하는 채무는 뭔가를 하여야 하는데 이 사람이 안 낸다고 이 사람한테 뭘 하게 하는 게 이게 직접적으로 막 할 수 없는 이런 영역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하는 채무는 원칙적으로 직접 강제를 못하죠. 다만 하는 채무라도 대체적으로 시킬 수 있는 거와 아닌 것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대체적으로 시킬 수 있는 건 비용을 내게 해서 대체적으로 시킬 수도 있어. 근데 심지어 대체할 수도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그건 페널티를 매기는 수밖에 없어. 이 하게끔 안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너 안 하면 억수로 손해배상 내지 뭔가 페널티를 먹는다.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어. 그래서 우리가 대체집행, 간접강제 등을 집행의 방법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어떤 경우가 그런지는 생각해 본다면 주는 채무가 아니라 하는 채무 중에 대체할 수 있는 건 대체집행을 시키는 거죠. 이 대체집행은 집행기관이 어디라고 그랬어? 대체집행의 집행기관은 요거는 원래의 판결 절차의 속성에 따라서 연결되는 거니까 원래의 수소법원이 집행기관이라고 그랬지. 집행기관이 3개 있다고 우리가 일단 일원화시키지 않고 다원화시켰지. 집행법원이라는 거, 집행관이라는 거, 그 다음에 판결해준 수소법원이라는 거를 3개가 다원적으로 있는데 부동산에 대한 집행, 그 다음에 채권에 대한 집행은 집행기관이 집행법원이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동산에 관한 것은 집행관이라고 그랬지. 그런 뭐 얘기해 줬는데 한편 대체집행은 원래의 판결 절차의 내용에 따라서 연결돼서 생각해 줘야 되는 집행이기 때문에 이게 집행기관이 수소법원이다. 이해되겠지? 즉 제1심 판결법원이라는 거. 되겠지? 그런 정도 일단 알아두고 대체될 수 없는 것은 간접강제로밖에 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 페널티로 손해배상 또는 벌금 등으로 이렇게 압박을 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생각해보면 이해될 거야. 그런 일단 집행의 종류에 대해서 부작위 뭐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것을 집행을 하는 거 어떻게 하겠어? 하지 말아라. 이런 건 간접강제밖에 할 수 없어. 너 이거 위반하면 얼마다. 그래가지고 응? 하루 위반하면 그거 있었잖아. 전교조 뭐 교사 명단 어떤 국회의원이 하다가 이쪽에 소송 내서 하지 마라 하고서 하루당 얼마인가 걸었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 막 또 신조대로 그래도 버텼지. 어? 그 계속 명단 공개했지. 그래갖고 국회의원인데도 심지어 그 페널티가 어마어마하게 그래가지고 그 사람 그 국회의원 누구지? 인천인가 어디 쪽. 그런 사건도 있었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간접강제 거는 거. 그러니까 간접강제가 소송에서 뭐 하지 마라라고 걸린 경우도 있지만 가처분 단계에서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이 있다고 그랬지. 본안 판결에 그런 상황을 미리 끌어서 하는 가처분. 그거 걸면서 간접강제 거는 게 많은 거야. 그러면 소송의 결론도 나기 전부터 묶이고 위반하면 페널티적으로 돈 물어내라. 이런 식으로 많이 걸려. 가처분 플러스 간접강제가 많이 걸려. 가처분 플러스. 가처분 플러스 간접강제 걸리는 게 뒤에 어디 한번 설명해 놨을 것 같은데 22-52 뭐 이런 게 가보면 간접강제가 연결된다. 22-52 가면 부작위를 명하는 가처분 걸리고 위반하면 간접강제를 건다든지 이런 식의 그런 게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어. 가처분이 되게 쓰임새가 많아. 가처분은 본소송의 막 1, 2년씩 싸워야 될 것을 지금 급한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으로 그 결과를 얻어내기 때문에 잘만 활용하면 되게 효율 100%인 거야. 본소송 2년 막 이렇게 걸릴 게 지금 현재 가처분으로 그 결과를 얻어내면서 대단히 가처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막 새로운 모델의 가처분도 많이 나와. 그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해. 그런 거를 잘 하면 하여튼 채권자 입장에서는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형태로 요새 벌어지고 있어. 가처분. 본안소송에 그걸 갖다가 그래서 나중에 보면 만족적 가처분 이런 게 나와. 용어 뉘앙스 알겠지? 만족적 가처분. 지금 현재 1, 2년 걸려서 싸울 거를 현재 상태에서 만족시켜주는 가처분이 되는 거야. 그러면 더할 나위 없지. 1, 2년 뒤 싸울 게 지금 뭔가 촉박하다는 상황에서 그 결과를 만족시키는 가처분이 딱 떨어지면 맥시멈이지, 맥시멈. 그래서 직접강제, 대체집행, 간접강제 있지. 그 다음에 지금 아직도 총설이야. 책임재산은 느낌 알겠지? 그 대상이 되는 재산. 근데 여러분이 책임재산이면 대상이 되는 거니까 그 요건을 본다면 채무자의 일반 재산이다. 지금 이제 돈 갚아야 되는 채무자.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는 뭐야? 집행할 당시 기준으로 해야 된다. 뭐 당연하지. 과거에는 재산이었지만 판결 정도까지는 재산이었지만 채무자의 재산이었지만 집행하는 단계에서 이탈하고 있으면 책임재산이 안 되는 거지. 물론 그때 어떻게 돼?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지만 하여튼 일단은 아닌 거지.
과거에는 분명히 채무자 재산이었는데 지금 집행을 하보니까 어디로 넘어가 있다. 근데 이게 사해행위 취소의 요건이 되면 회복시켜야지. 그러니까 시간적인 거는 일단 원칙은 지금 기준으로 한다. 집행 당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지. 그 다음에 형식적 외관만으로 집행한다. 그 실질 누구 소유인지 이걸 자세히 안 봐. 일단 채무자인 듯 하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실제 주인이 따로 있다 하면 그 사람이 따로 내 건데 왜 그러느냐. 그런 거 하는 거지. 집행을 하려는 책임재산은 그 채무자 소유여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만 따져서 들어간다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안 따져준다는 거지. 그럼 실질적으로 소유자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어떤 동산의 핸드폰에 대해서 채무자가 지금 인 듯한 건데 사실상은 딴 사람 친구 거였다 라고 했을 때 그 친구가 이거 집행하면 안 되는 거다, 내 거다, 얘 거 아니다 라는 것을 자기가 소송으로 해서 자기가 빠져나가야 돼. 일단은 형식적인 거로 집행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 집행하는 사람은 실질적인 안 본단 말이지. 그냥 딱 들어갔어. 네 거인 것 같으니까 들어갔어. 그러면 이게 실제 네 거 아니고 제3자 거라면 제3자가 하소연을 해야 돼. 제3자가 하소연하는 수단을 제3자 이의소라고 그래. 제3자가 이의를 해서 거기서 이겨서 빠져나가서 이거 집행할 게 아니라고 해야 돼. 되겠지? 그래서 나중에 배우는데 그런 걸 제3자 이의소라고 그래. 그러니까 실제 거기서 이제 거짓으로 채무자 게 아니다라고 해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고소하려고 하는 뭐 그런 거짓의 뭐도 있을 수 있고 실제 주인이 있을 수도 있고 한 그런 와중에 싸움을 벌리는 게 제3자 이의소라는 제도가 있다. 나중에 나온다는 말 써 있지? 거기 오른쪽 47면에 다섯째 줄 보면 나중에 7-52에서 자세히 보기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 되겠지? 이게 책임재산이야. 근데 여러분 이제 나중에 자세히 배우는데 뭐 월급은 2분의 1 이상 압류 못한다 이런 얘기 언뜻 그건 생활상식 비슷한 법률상식으로 들어본 바 있지. 아까 이 사람 걸 압류하고 이 사람 월급에 대해서 압류하고 뭔가 하려는데 이 압류할 수 있는 게 다는 안 된다. 생존 등을 위해서 2분의 1만 뺏을 수 있다. 막 이런 얘기 생활법률적으로 듣잖아. 그게 압류 금지에 걸리는 거야. 2분의 1 이런 게. 경제적 약자, 생존 이런 것 때문에 2분의 1은 뺏지 말아라고 하고 있는 거야. 월급에 대해서. 그래서 옛날에 한때는 월급에서 2분의 1 뺏지 말았는데 옛날에 그러니까 이렇게 월급을 아주 옛날에 봉투로 월급을 주던 때부터 이제 그 다음에 어디로 이행해? 계좌로 이렇게 들어오잖아. 계좌로 들어오는 순간은 여러분 금전채권의 속성을 봐봐. 그 전은 월급이었는데 이 계좌에 들어오면 채무자의 계좌로 들어오면 그게 속성이 월급인지 뭔지 그냥 금전으로만 통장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오는 순간에는 2분의 1 제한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2분의 1을 제한을 더는 못한다고 한 것의 속성을 월급이란 속성에서 통장에 입금되는 순간 통장에 월급이 예를 들어 400만 원이면 200만 원밖에 못하는데 집행을 그 400만 원이 통장에 들어와서 딴 돈하고 섞여서 뭐 500만 원쯤 있을 때 여기서 200만 원밖에 할 수 없다라는 말을 못하는 거야. 이제는 이 속성이 그냥 이렇게 금전으로 되니까. 그래서 문제가 됐었어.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제 또 어떤 규정이 하나 있냐면, 그래서 이제 예금으로 들어온 것도 월급적인 그 속성은 이제 없어졌다는 이런 것에서 문제가 있는데, 나중에 보면 그런 것에 대해서 다 또 고려해 준 게 중간중간에 개정되면서 많이 고려되고 있어. 각주에 가서 보면, 아니 각주가 옆번호 가서 보면 많이 바꿔졌는데 13-22에 가봐봐. 13-22. 근데 그 하나 8호로 8호 사유가 그 뒤에 2011년에 개정됐다고 7585 2011년에 개정됐다고 373면 그 표 속에서 보면 오른쪽 밑에서 두 번째 표에 그런 얘기 써놨는데 8호 사유를 봐봐. 8호. 채무자의 1개월간 생계 유지에 필요한 예금 이런 거 등등에 있어서 이런 예금 같은 게 왜 문제가 되냐면 아무리 돈 없는 사람이라도 자기 방 옛날처럼 뭐 장롱 속에다가 생활비 10만 원, 20만 원, 100만 원 넣고 쓰지 않고 요새는 그냥 통장에서 쓰잖아. 아무리 돈이 있든 없든. 근데 최저 생계비를 보장해줘야 되는데 이게 통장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돈이 여유자금이 있어서 통장에 넣은 게 아니라 요새 개념은 여유자금을 통장에 넣기도 하지만 그냥 소지의 불편함이랄까 어떤 사용의 편의성 때문에 예금으로 넣고 쓰잖아. 그게 여유돈이라고 해서 잉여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그냥 생활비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의 예금은 생활비는 그냥 소지하고 있고 예금은 여윳돈을 예금한다고 하니까 예금에 대해서 압류하는 걸 뭐 말릴 수는 없었는데 요새 기준으로 본다면 예금에 있는 돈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 사람이 잉여돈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생활비적으로 갖고 있는 거라는 거지. 그런 등등 때문에 예금 통장에 들어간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보를 해줘. 뺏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어. 그게 8호 이런 사유 등이야. 또 통장에 들어간 것에 대해서 여윳돈을 예금에 넣는 것만은 아니다. 요새 생활의 어떤 이런 실정에서는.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여기서 압류 다 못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 그런 게 있어. 됐지? 그렇게 해서 일단 책임재산에 대한 설명을 했어. 알겠지?